이제 곧 장마가 온다고 하네요. 비 피해가 없도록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비가 많이 내리는 장마가 오면 꽃들이 무척 걱정이 됩니다. 과습에 약한 꽃들은 이런 장마가 오면은 그냥 픽픽 쓰러지면서 죽기도 하고 하는데요. 그래서 장마가 오기 전에 조금 과습에 약한 것들은 비가 좀 덜 맞는 곳으로 옮겨주고, 화분에 있는 것들을 또 너무 키가 크게 자라서 쓰러질 만한 것들은 좀 잘라주고 하면서 장마 대비를 좀 하고 있는데요. 키가 크게 자라서 꽃이 피었던 가우라들은 키를 좀 낮추어 주었습니다. 비가 오면 크게 자란 줄기들이 땅으로 쓰러지면서 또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키를 좀 이렇게 낮추어 주었고요. 키를 낮추어 주어도 또 옆에서 가지가 올라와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었고, 여기는 지금 꽃이 피고 있는데요. 이렇게 해주었고, 지금 전체적으로 가우라들은 키를 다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으로 꽃이 피고 있는 문빔도 길게 자란 줄기들을 조금 잘라서 키를 낮추어 주었습니다. 원형 지주대를 해주긴 했지만 또 키가 크게 자라면 옆으로 많이 쓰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키를 잘라주었습니다. 이쪽에는 비를 맞지 않는 처마인데요. 과습에 약한 꽃들을 화분으로 옮겨서 피신을 시켜 놓았습니다. 꽃양귀비가 과습에 무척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화분에 옮겨서 이쪽으로 놓았고, 또 레위시아들도 월동은 잘 시켰는데 과습에 약해서 진작에 화분에 옮겨서 이 처마 밑으로 놓았는데 꽃이 잘 피었고, 이렇게 두 번째 핀 꽃들도 다시 들어서 잘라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미니 레위시아도 과습에 상하려고 하는 것을 빨리 화분으로 옮겨서 이쪽으로 두었더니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과습에 좀 약한 것들은 화분으로 옮기거나 화분에 있는 것들을 비를 좀 덜 맞는 곳으로 옮겨주어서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 과습 피해를 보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청화지손이인데요. 이 청화지손이도 제가 매년 심어보는 꽃인데 과습에 무척 약해서 이것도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비가 안 맞는 곳으로 옮겨놓았습니다. 은빛의 잎이 아주 예쁜 양의 귀 lamb's ear인데요. 이 lamb's ear도 과습엔 좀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lamb's ear도 여름 장마가 오기 전에 아래쪽으로 처진 잎이나 좀 상한 잎들은 좀 정리를 하면서 더 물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잎을 좀 해주었는데요. 그래서 아래쪽으로 조금 시들거나 처진 잎들을 많이 정리를 해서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더위가 오고 장마가 지면 꽃들이 무척 걱정이 되는데요. 그러나 이렇게 무덥고 습한 여름에도 이런 혹독한 날씨에 상관없이 또 그렇게 관리를 하지 않아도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예쁘게 피는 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꽃들을 좀 정원에 심어 놓아야 여름에 걱정 없이 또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 정원에 그렇게 여름에 큰 신경을 쓰지 않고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꽃들, 대부분은 노지 월동이 되는 꽃들이고 일부 노지 월동은 되지 않지만 여름에 걱정 없이 꽃을 볼 수 있는 꽃나무나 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대표적인 여름꽃인 에키네시아인데요. 이 에키네시아는 여름에 노란색으로 피는 루드베키아와 같이 여름을 대표하는, 그리고 여름에 아주 강한 꽃이지요. 그러나 루드베키아와 달리 에키네시아는 홑꽃과 겹꽃, 그리고 색도 아주 다양해서 여러 가지 종류를 심어서 예쁘게 볼 수 있는 여름꽃입니다. 여름에 피기 시작하지만 가을까지 오래 꽃을 피는, 그리고 정말 신경 쓸 필요 없이 잘 자라고 포기도 잘 늘어나고 예쁘게 꽃이 피는 종류이죠. 저희 정원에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동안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겹 에키네시아가 색깔별로 피고 있습니다. 홑꽃도 예쁜데요. 이것도 주황색으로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추위와 더위에도 강하고 또 과습에도 강하고 그리고 건조에도 강해서 여름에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이제 곧 피게 될 미국 부용의 꽃봉오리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 이곳에는 미국 부용 옆에 벨가뭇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분홍색으로 피는 벨가뭇인데요. 저희 정원의 벨가뭇이 굉장히 많이 포기가 늘어나고 여기저기 번져서 작년에 정리를 하면서 이곳저곳에 벨가뭇들을 심어 놓았는데, 그래서 곳곳에서 벨가뭇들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이 벨가뭇도 너무 잘 자라서 오히려 걱정인 그런 여름꽃인데요. 일종의 허브로 아주 꽃이 예쁩니다. 이것도 걱정 없이 여름 더위와 과습을 이기는 그런 꽃으로, 단지 조심해야 된다면 좀 너무 번져서 번지는 것을 조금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저는 잔대지를 두르거나 조금 심는 곳에는 이렇게 화분의 아래를 잘라서 화분 안으로 심어서 군데군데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 벨가뭇은 일종의 허브로 꽃도 예쁘지만 향도 좋아서 여러모로 아주 보기 좋은 꽃입니다.
이 베가못 옆에는 은남수국을 작은 포기 하나를 심어 놓았는데요. 이 은남수국도 키가 쑥 자라더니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하얀 꽃으로 이렇게 피는데 계속 피면서 겹으로 아주 풍성한 꽃 모양을 보여주는 은남수국입니다. 일종의 국화이기 때문에 월동도 잘하고 또 포기도 잘 늘어나는 그런 은남수국인데요. 국화보단 일찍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지금 꽃망울만 생기고 아직 꽃이 본격적으로 피지는 않았지만 왜성 붓들레아입니다. 왜성 붓들레아도 추위도 잘 견디고 또 여름 더위와 과습도 잘 이겨내면서 꽃이 피는, 가을까지 오랫동안 피는 그런 꽃나무인데요. 이것도 그다지 신경을 쓰지 않고 여름철에 꽃을 볼 수 있는 꽃나무입니다. 이렇게 아직 색이 나오진 않았는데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는 왜성 붓들레아이고, 옆에는 포기는 좀 작지만 하얀색으로 피는 왜성 붓들레아입니다. 투풀도 베가못과 마찬가지로 번지는 것만 조심하면 되는 아주 키우기 쉬운 꽃인데요. 여름에 걱정 없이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얀색으로 피는 투풀이고 진분홍으로 피는 투풀인데요. 요즘에는 더 다양한 색이 나와서 투풀도 여러 가지 색을 심어서 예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원 곳곳에 베가못들이 피어 있는데요. 번져도 상관없는 곳에 심어 놓았더니 베가못이 피고 있습니다. 이쪽엔 아주 한창인데요. 베가못들이 진분홍색과 빨간색 베가못입니다. 여름에 정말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넝쿨이어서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곳만 잘 해주면 매년 여름 예쁘게 꽃이 피는 능소화도 여름에 신경 쓰지 않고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요거는 너무 잘 자라고 또 넝쿨이기 때문에 울타리 쪽으로 올리거나, 저는 나무가 너무 커져서 그 나무를 잘라서 나무 위에다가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곳에 같이 키워야 넝쿨이 타고 올라가면서 예쁘게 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 점만 신경 써주면 여름에 아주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요즘 많이 보이는 꽃이지요. 원추리 꽃입니다. 주황색의 커다란 꽃이 여름에 아주 훌륭하게 피는 원추리인데요. 꽃도 많이 피고 오래 피는, 심어놓으면은 알아서 잘 나오고 꽃이 피는, 신경 쓸 필요 없는 예쁜 꽃이지요. 포기도 잘 늘어나서 늘어난 포기들을 곳곳에 심었는데요. 그래서 요맘때쯤에 아주 예쁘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봉우리도 올라오고 있고 이쪽에도 원추리 봉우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도 예쁘지만 또 오래 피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꽃이 계속 봉우리가 올라와서 오랫동안 보여줍니다. 오랜 기간 꽃을 볼 수 있는 원추리입니다. 조금 일찍부터 꽃이 피기 시작했던 스텔라 원추리, 사계 원추리도 여름 무렵부터 가을까지 볼 수 있는 원추리의 일종인데요. 요거는 좀 작게 자라면서 노란색의 꽃이 아주 예쁘죠. 여름에 대표적으로 피는 수국은 오히려 물을 좋아해서 장마가 지면 더 잘 자라는 꽃이죠. 지금 무베트인데요. 왜성 아나벨 수국입니다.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수국들은 종류가 참 많은데 저희 정원에는 많은 종류를 심을 수는 없어서 조금 전에 보았던 왜성 아나벨 수국과 서머러브 수국을 키우고 있는데요. 올해 처음 꽃이 핀 서머러브입니다. 이렇게 붉은색으로 피기도 하고 여기는 보라색으로 아주 많이 피었는데요. 토양의 산도에 따라서 색이 이렇게 변하는 서머러브입니다. 오히려 장마 때 더 생기가 있어지는 수국이죠. 너무 번져서 정원 안에 심었다가 정원 밖으로 심어놓은 루드베키아도 여름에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꽃이 쨍한 노란색이 아주 훌륭하긴 한데 씨앗과 그리고 포기로 너무 번져서 이쪽으로 심어 놓았는데 아주 많이 번져서 여름마다 아주 훌륭하게 피고 있습니다. 씨앗이 떨어져 새로 싹이 나오면서 꽃의 색이 무늬가 조금씩 다른 것들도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무늬의 루드베키아가 피었습니다. 요건 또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이쪽에도 벨가못이 있는데요. 작년 가을에 벨가못을 여기저기 많이 심어 놓았더니 올해는 이렇게 풍성하게 여러 곳에서 벨가못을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조금 다른 무늬의 루드베키아가 있고요.
저기도 루드베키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베가뭇들이 정말 제가 심은 것도 잊어버렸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플록스 꽃들이 저희 정원에서는 이제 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꽃도 여름에 더위와 또 과습에 걱정 없이 예쁘게 볼 수 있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생명력 강하고 또 잘 번지기도 하는 꽃인데요. 색이 다양하게 있어서 이 플록스도 다양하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쁩니다. 플록스의 한 종류인 나타샤도 바람개비 모양의 꽃이 아주 매력적이고요. 그리고 이쪽의 플록스는 제가 키를 낮추기 위해서 봄에 두세 차례 정도 잘라주어서 키가 조금 전에 보았던 플록스보다는 조금 작고 아직 꽃이 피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꽃봉오리들이 많이 올라왔고 이렇게 플록스가 키가 너무 커서 장마 때 쓰러질 게 염려가 되면 좀 키를 잘라주는데요. 키를 잘라주면 키가 낮아지면서 대신에 꽃을 조금 늦게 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늦게 피지는 않아서 이렇게 꽃대들이 많이 올라왔고 키가 낮아져서 좀 짱짱하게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것도 여름에 아주 보기 좋은 꽃이죠. 그리고 이것도 여름에 아주 강한 꽃입니다. 스토케시아 또는 풍차국화라고 하는 꽃인데요. 노지월동 잘하고 또 노지월동하고 올라오면 그 다음에는 포기도 많이 커지고 또 포기 번식도 잘해서 늘리기도 아주 쉬운 꽃 중에 하나로 여름에 아주 강한 꽃입니다. 이 꽃도 여름에 강한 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작년에 작은 포트 하나를 심어서 올해 이렇게 풍성하게 꽃이 피고 있는데요. 국화과의 일종이기 때문에 월동은 물론 잘하고 또 여름에도 아주 강한 꽃인 것 같아요. 꽃도 많이 피었고 꽃이 피면서 색이 변하기 때문에 다양한 색의 꽃을 볼 수 있어서 작년 가을에 이 하늘바라기를 심으면서 그다지 기대를 하지 않고 심었던 꽃인데요. 생각 외로 꽃도 예쁘고 많이 피어서 아주 만족스러운 꽃입니다. 이것도 여름에 아주 볼만한 꽃인 것 같아요. 지금 한 포기인데 이 정도로 꽃이 피었고 꽃도 색이 변하기 때문에 다양한 색깔의 꽃을 볼 수 있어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줄기가 이렇게 자주색이고 잎도 조금 일반 그 녹색과는 달라서 여러 가지로 매력이 있는 하늘바라기입니다.
하스타타 버베나인데요. 이 꽃도 생각외로 꽃이 예쁘고 또 잘 자라고 하는 꽃입니다. 이 하스타타 버베나도 여름에 큰 걱정 없이 예쁘게 볼 수 있는 꽃이고요. 이거는 저는 하스타타 버베나로 알고 있는데 또 히스타타 버베나라고도 불리는 꽃입니다. 이 하스타타 버베나의 장점이자 단점일 수 있는데요. 자연 발화가 아주 잘 돼서 이렇게 자연 발화된 것도 작은 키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주 귀엽네요. 이거는 키도 작고 또 아주 귀엽습니다. 이쪽으로 싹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꽃망울이 맺혀서 꽃이 피려고 하고 있는 란타나입니다. 저는 두 가지 색의 란타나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거는 분홍색 계열로 꽃이 피고 요거는 주황색 계열로 꽃이 피는 란타나입니다. 이 란타나는 노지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실내에 보관을 했다가 봄에 정원에서 꽃을 보고 있는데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장마철에 정말 잘 자라고 꽃도 계속 올라와서 가을까지 오랫동안 꽃을 보여주어서 겨울에 실내에 보관하는 수고가 좀 있긴 하지만 매년 보관했다가 정원에서 보고 있는 란타나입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히려 덥고 습한 여름에 더 잘 자라는 부처꽃도 여름에 걱정 없이 볼 수 있는 꽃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분홍색과 흰색으로 피고 있습니다. 노지 활동을 하고 올라오면 포기가 아주 많이 늘어나고 키우기가 아주 수월한 꽃입니다. 채송화인데요. 1년생이긴 하지만 자연 발화가 너무 잘 돼서 매년 풍성하게 꽃을 보고 있고 너무 많이 나와서 뽑으면서 보고 있는데요. 여름에 예쁘게 피는 꽃 중에 하나이죠. 그리고 3시 이후에 꽃이 피어서 세시화라는 이름도 있는 자금성인데요. 이것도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름에 더 잘 자라는 꽃 중에 하나입니다. 모두 자연 발화를 한 자금성인데요. 노지 활동을 못해서 뿌리가 활동을 못하지만 씨앗이 떨어져서 이렇게 많이 올라옵니다. 여름에 강한 꽃입니다. 역시 노지 활동 못하지만 여름에 예쁘게 피는 아게라텀도 여름꽃으로 볼만합니다. 봄마다 모종을 심어서 보아도 가을까지 꽃이 피기 때문에 충분히 꽃을 감상할 수 있는 아게라텀인데요. 작년에 아게라텀을 심었던 곳에서 자연 발화를 했네요. 이렇게. 그러나 자연 발화를 해서 올라오면 꽃이 늦게 피기 때문에 미리 모종을 사서 이렇게 꽃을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몸집이 커지면서 풍성하게 될 텐데요. 아직은 이렇게 작은 모습입니다. 겹 임파첸스도 여름에 아주 강한 꽃입니다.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비가 오면 오히려 더 잘 자라는 겹 임파첸스인데요. 지난번에 보여드렸을 때보다 훨씬 꽃이 많이 피고 풍성해졌습니다. 피려고 올라오고 있는 꽃봉오리들도 많기 때문에 작은 포기 하나를 심으면 정말 수백 송이의 꽃을 볼 수 있는 겹 임파첸스로 가성비가 아주 좋은 꽃 중에 하나입니다. 노지 활동을 못하긴 하지만 이 정도로 꽃이 피면 봄에 모종을 심어서 볼만한 꽃이지요. 가을까지도 꽃이 예쁘게 핍니다. 이것도 여름에 아주 볼만한 꽃입니다. 달리아가 계속 꽃이 피고 있는데요. 노지 활동을 못해서 괴근을 실내에 보관해야 되는데 겨울에는 여름에 아주 강한 달리아입니다. 여름엔 덥고 습해서 그런 더위와 과습에 약해서 꽃들이 많이 가기도 해서 신경이 많이 쓰이는 계절이기도 한데요. 그런 시기에도 또 신경을 덜 쓰면서 예쁘게 볼 수 있는 꽃들도 있어서 저희 정원에서 그렇게 피는 꽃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